안녕하십니까. 우석헌자연사박물관 관장 한국희 인사 올립니다. 자, 오늘은 삼월의 탄생석 아쿠아마린, 바다를 닮은 보석, 그 푸른빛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나만의 장신구를 만들면서 나를 표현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삼월의 탄생석 아쿠아마린을 가지고 귀걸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제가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쿠아마린과 체인을 연결해서 귀걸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떠신가요? 아름답죠? 자, 이렇게 아름다운 보석으로 나를 표현하면서 나를 발견하고 싶으신 분들, 우석헌 자연사박물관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우석헌 자연사박물관에는 다양한 보석, 그리고 또 장신구를 만들 수 있는 다양한 재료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사월의 탄생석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엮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